플리츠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. 팔 부분이요, 살짝 퍼프식으로 나와 있으면서 시스루 느낌, 그리고 망사에다가 이런 식으로 무늬가 패턴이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. 그리고 반짝이가 살짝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화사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색상이 현란한 게 아니기 때문에 모양만으로 이렇게 화사한 느낌을 줘서 우아한 느낌으로도 충분히 연출이 가능하시고요. 밑에다가 그냥 플리츠 저는 빗살 패턴 바지 검정색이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. 자켓이기 때문에 오픈해서 입으시더라도 너무나 멋스럽고 팔 부분은 시원한 느낌으로, 그리고 팔뚝살 커브까지 충분히 되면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이게 연보라 색상입니다. 소라 색상입니다. 소라 색상은 살짝 시원한 느낌도 들면서요, 이렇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고요. 팔 부분의 소매 부분 포인트 너무나 예쁘게 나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팔꿈치도 살짝 가리는 길이감이라서 팔꿈치 보이는 거 부담스럽지 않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색상, 소라 색상입니다. 아이보리 색상입니다. 아이보리 색상은 진짜 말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입었을 때 단아한 느낌, 그리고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. 어디 모임 가실 때, 그리고 상견례, 하객룩, 결혼식장에 가실 때 충분히 이거 하나만으로도 멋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움을 다 풍길 수 있는 그런 자켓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전체적인 길이감은 62 나오고 있고요. 가슴 단면이 56입니다. 근데 이게 살짝 아무리 많이 파인 상태에서 밑부분에 쟀을 때 56이기 때문에 충분히 5부터 77이나 70반까지 추천드리는 사이즈입니다.